어제의 인연을 믿어 연인이 된 우리가
이제는 서로를 믿어 부부가 되는 날입니다.
누구의 목소리에도 흔들리지 않고 서로의 목소리를 존중하며 서로의 목소리에 집중하겠습니다.
어느 누구의 시선에도 흔들리지 않고 서로의 시선을 존중하며 서로의 시선에 집중하겠습니다.
처음 만났을 때의 설렘과 떨림을 잊지 않으며 현재 우리의 익숙함과 편안함도 역시 소중하다는 것을 잊지 않겠습니다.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주며
서로의 장점을 더욱 빛내주고
서로의 단점을 가려주면서
사랑으로 굳게 맺어진 부부가 되겠습니다. 나 이규호는 다시 태어나도 선택받을 남편이 되겠습니다.
나 김은수는 다시 태어나도 알아볼 수 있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이 약속을 잊고 살아가게 된다고 해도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고 있다는 마음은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2024년 2월 17일 신랑 이규호,
신부 김은수.
너희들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한다. 첫 번째 바람은 태어난 곳, 살아온 환경이 서로 다른 사람이 인생 최고의 파트너로 만나 부부의 연을 맺고 한 가정을 꾸려 살기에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며 부정적인 생각보다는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이해하며 늘 오늘과 같은 마음으로 서로를 사랑하며 신뢰하고 존중하며 행복한 가정을 꾸려나가길 바란다. 아빠는 가만사성, 만사형통 이 두 단어를 좋아하기에 너희들에게도 권하고 싶구나. 집안이 화목하면 사회생활을 하면서 모든 일이 원활하게 잘 풀리고 모든 것이 순조롭게 이루어지는 것을 마음속에 담아두고 생활하기 바란다.
벽돌 한 장씩 쌓다 보면 어느 시점에는 단단한 가정의 울타리가 형성되어 매일 웃으며 사랑한다는 말하며 행복한 삶, 건강한 삶, 비전 있는 삶 살아갔으면 합니다.
신랑 이규호와 신부 김은수는 각각 부모의 사랑과 가르침을 받으며 오늘까지 훌륭하게 자라주었습니다. 두 사람의 인연은 하늘에 닿아 영원히 한 가정을 비추어 줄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멋진 모습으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하나가 되는 신랑 신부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지금 이 순간 신랑 이규호와 신부 김은수가 진정한 부부가 되었음을 양가 친지와 하객 여러분께 엄숙히 선언합니다. 2024년 2월 17일 신랑 아버지 이현영.